자, 애호박을 5,000원치 사왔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한번 심어 볼게요. 좀 괜찮은 애로 이렇게 줄기를 타고 나가서 나중에 이렇게 일로 유인될 수 있도록. 자, 여기다 하나 심고, 워낙에 잘 퍼지는 녀석이라서. 자, 여기도 하나를 심겠습니다. 가을에 이제 호박을 심으면은 아우, 그냥 뭐 잘 자라면 계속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늦가을까지 먹을 수 있는, 네, 아주 귀중한, 네, 영양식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상토에다가도 하나 심겠습니다. 자, 깻잎은 아유, 아웃, 너는 아웃이다 이제. 우와, 장난 아닙니다. 갈 때는 다 털고 가라. 이 상토가 비싸거든. 갈 때는 다 털고 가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나중에 거름으로, 네, 여기다가도 이렇게 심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심으면 좋을 때가 여기도 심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여기는 당근을 심었던데, 네네, 아이고. 자, 이게 물을 잘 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너무 덥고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. 자, 요거는 또 다른 곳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곰치밭인데 곰치밭에다가도 한번 이렇게 심어 볼게요. 여기가 또 땅이 좀 괜찮아서, 네, 다른 데보다도 좀 잘 자랄 것 같아요. 잘 자라거라. 나는 호박나무를 너무 좋아한다. 네, 그리고 여기다도 심고, 네, 또 어디다 심어 볼까요? 이게 실험적으로 다양한 곳에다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여기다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근데 여기 유인할 수 있는 저기 없는데 나중에 뭐 저걸 철사로 잡아줘야겠네요. 여기는. 네, 없으면 뭐 만들면 되죠. 자, 요쯤에다가 해가지고 보기 좋게. 네, 좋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5개는 울타리 쪽으로 다 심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길게. 자, 이곳과 이곳에 두 군데 심었습니다. 자, 다시 보면은 여기 곰치밭에 여기 한 군데, 여기는 한 군데만 심었나? 갑자기. 네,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도 한 군데. 얘가 애호박입니다. 자, 이렇게 심었고, 자, 블루베리 밭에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까지 해서 애호박을 좀 심어봤습니다. 자, 다 해서 5군데 위치. 네, 여기까지. 자, 애호박은 어쨌든 포도나무와 같이 가지를 유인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야 나중에 또 타고 올라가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자, 어쨌든 애호박을 다 심었고 이제 물을 주는 것까지 일단 완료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심었으니까 물을 줘 보겠습니다. 잘 자라, 잘 자라거라. 자, 물은 빗물로 흠뻑. 자, 이게 멀칭 안에도 이렇게 심었고, 이게 간격을 좀 많이 줬습니다. 왜냐면 나중에 이제 덩굴과이기 때문에. 자, 자, 여기까지 줬고, 자, 이제 여기 산토가에서 심은 게 물이 잘 빠지기 때문에 물 관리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쪽은. 네. 자, 이렇게 해서 11개의 애호박 모종을 다 심고 물까지 주는 거 완료하였습니다. 자, 이제 날마다 또 관리해야 될 아이들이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. 자, 텃밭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진행되고, 네, 상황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또 재밌게 지켜봐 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